영화 머니볼 홍보를 위해서 우리나라를 찾은 헐리우드 톱스타 브래드 피트. 어제 있었던 한국 팬들과의 첫 만남을 생방송 스타뉴스가 담아왔습니다. 어떤 모습이었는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Say hello. How about 감사합니다?
지난 14일 오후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했던 브래드 피트. 하루가 지난 15일에는 공식적으로 팬들과 만남을 가졌는데요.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서 영화 머니볼의 프리미어 레드카펫 행사가 열렸습니다. 브래드 피트를 가까이에서 보기 위해 수많은 팬들과 취재진들이 몰렸는데요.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브래드 피트. 50m 정도 길지 않은 레드카펫 위를 약 20분 동안 팬들과 함께했습니다. 일단 사인을 하는 것은 기본이고 악수와 손인사 등 계속해서 팬 서비스가 이어졌는데요. 매직을 입에 물고 귀엽게 포즈를 취하며 톱스타답게 여유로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인 행렬로 20분간의 레드카펫을 마친 브래드 피트는 무대에 올라 팬들에게 인사를 건넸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hank you guys so much. Thank you for this great reception. You guys have been too kind. It's a great welcome to your great city. I'm so happy to be here, and I really hope you like the film. Thank you much.
생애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한 브래드 피트지만 그동안 안젤리나 졸리를 통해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Yes, of course. You hear many great things about this country, and it's one of the countries that's influencing the global community. It's really nice to be here. You guys got great things going on, and I hope we see more of each other.
열정적으로 브래드 피트를 환영해주었던 국내 팬들. 과연 브래드 피트는 한국 팬들을 보고 어떤 인상을 받았을까요?
I did not have a clue. Thank you so much for the support. I hope we repay you with some good movies. And what else can I say? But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한국말로 인사를 마무리한 브래드 피트. 브래드 피트는 이 레드카펫 행사를 끝으로 한국에서의 모든 일정을 마쳤는데요. 브래드 피트의 주연 영화 머니볼은 오는 17일 개봉 예정입니다.